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자람테크놀로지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십일월 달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의 자람테크놀로지 주가의 흐름이요. 보신 것처럼 이렇게 쭉 내려왔다가 길게 횡보하는 장세였는데요. 십일월 이십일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최근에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바뀌었죠. 자, 물론 전날 좀 하락하는가 싶더니 오늘 거래량 급증하면서 전일 대비 십구 점 칠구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시간에 소폭 하락했지만 여러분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정해서 여러분 이 종목은요, 최고가 얼마요? 십삼만 오천 원, 현주가 폭락 상태죠. 하지만 자, 월봉 차트 분석해 보니까 지금이 오히려 뭐다? 최저 상태다. 그렇죠? 최저가 상태다 보니까 충분히 기회가 있습니다. 이제 특급 호재 공시 터지면서 재무 또한 개선 흑자 전환 성공했다. 이제는 우상향으로 계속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보더라도 자, 십오만 원 선까지 놓여 넘길 분위기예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여러분들 돌아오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 마찬가지로 자, 크게 올라갔다가 내려왔잖아요. 이제 올라갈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일봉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자, 이제 주가 흐름상 다시 한번 내려왔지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빌 게이츠 투자 이슈와 더불어서 이 에이지아이 뉴로모픽 기술, 이 누멘타와 과제 착수에 들어갔고, 자, 지금 일봉이나 주봉이나 월봉 할 것 없이 다 우상향 진행 중에 방금 보여드렸죠. 특히 주봉사 육만 터치하면 여러분 이 차 십삼만 천 쌍봉도 가능하거든요. 특히나 지금 가장 큰 이슈 중 하나가 바로 미국 진출 드디어 하는가 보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 자람테크놀로지가 미국의 누멘타와 자, 에이지아이 바로 neuromorphic 기술 개발 과제 선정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글로벌 수주 확대가 지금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에이지아이 neuromorphic 기술 개발 이 차 과제 착수에 들어갔다고 지금 메인 기사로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한국전자기술원이 주관하는 이 에이지아이 바로 인공 일반 지능을 위한 이 neuromorphic 바로 알고리즘 및 neuromorphic 반도체 핵심 원천 기술 개발 이 차 과제 핵심 연구기관 선정. 사실 이보다 앞서서도 또 삼백오십삼억 규모의 자금 조달 이슈가 있었잖아요. 성장 동력 확보 차원에서 이게 단순한 재무구조 개선이 아니라 회사 중장기 성장으로 보더라도 굉장히 이슈가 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자람테크놀로지는 시스템 반도체 설계 전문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삼백오십삼억 규모의 전환사채 그리고 교환사채 발행을 결정한 겁니다. 특히 이번에 확보된 재원 자체가 앞으로의 회사의 핵심 사업 확장과 이 고도화를 위한 엠에이, 자, 인수 합병, 그리고 알앤디, 또 연구 개발 자금으로 사용될 계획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로켓 구간이에요. 한마디로 슈팅 구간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오늘까지 상승은요, 이제 급등을 위한 뭐다? 매집일 뿐이었다. 왜냐, 사모펀드와 지금 연기가 이미 들어와 있거든요. 가담했습니다. 당장 다음 주에 어떤 뉴스를 띄울 것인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 조금 지금 늦춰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자람 테크놀로지는요, 이렇게 한번 시작하게 되면 결국 어설프게 끝내는 종목이 결코 아니다 보니까요, 더 큰 기대감이 생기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시스템 반도체 사업은 현재 다양한 분야의 전방 시장이기 때문에 확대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여전히 보유하고 있어요. 특히 회사의 하나의 핵심 경쟁력 중에 하나인 바로 알에스씨아이, 브이 기반 저전력 반도체 설계 기술은요, 이 통신뿐만 아니라 이제 모빌리티라든지 인공지능, 반도체 등의 아주 다양한 분야에서 적용이 가능한 기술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의 수요는 지속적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에스케이와 삼전도 그렇지만 글로벌 기업들도 지금 눈독 들이고 있거든요. 물론 순환 테마이긴 하지만 해당 기업 자체가 이미 임팩트가 크기 때문에 뭐 단순한 칩의 문제가 아니에요. 칩 설계 능력만 검증되면 팹리스 맡겨도 되니까, 게다가 또 개발칩도 보유하고 있다면 말해 뭐 하겠어요. 그쵸? 자, 그럼 그래서 다음 주부터 다시 한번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다음 주부터 슈팅도 한번 기대해 봅니다. 자, 월요일도 무조건 불장인데 자람에 이렇게 매물이 몰리게 되면 무조건 상한가 가는 거죠. 그쵸? 특히나 자람 테크놀로지는 이미 정부 국책과제 모빌리티용 네트워크 프로세서, 시스템 온칩 주관 기관으로 선정돼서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요. 또 차량용 고속 이더넷 스위치 개발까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한 삼십육억 정도 지원을 받아서 이 차량용 고속 이더넷 이 스위치를 개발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보세요 여러분. 시설 투자 줄이고 알앤디를 확대하면서 바로 흑자 전환에 성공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지금까지 바닥을 다져왔기 때문에 저점을 높여가면서 다시 한번 다음 주에는 우상향 추세예요. 무조건 홀딩하시고요. 어차피 느려보피 기사 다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최고 최신 기능으로 앞으로 엔비디아에도 가장 강력한 대항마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뭐 이러든 저런 간에 그동안 내려왔을 때 털린 분들만 억울할 뿐이겠죠. 그렇죠? 물론 조정과 상승을 반복할 수는 있겠지만 어차피 상승 흐름으로 갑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는요. 어차피 품절주이면서 또 세계적인 기술력을 갖추고 있고 앞으로 사고 싶어도 더 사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이 한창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자리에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요. 당분간 이제 과열도 해소가 되고 물량 소화 국면에 진입하게 되면 충분히 주가는 위를 향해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다음 주 다시 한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가온 시점에서 아마 이 정도 사안이라고 한다면 내일 다음 주 충분히 변수가 있을 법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빠르게 좀 받아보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부분이에요. 제가 실시간 이슈 및 자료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특히나 지금 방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 또한 팩트이기 때문에 보여드린 목표가까지도 무조건 홀딩하시고 고민되신다면 오셔서 관련 내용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죠? 뭐다? 다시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자람테크놀로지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문자 자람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정보 좀 약하시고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자, 자람테크놀로지 정보는 무료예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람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특히나 계속적으로 상승하다 보니까 왜 급등했느냐, 실적 때문에 올라가느냐 라는 얘기를 계속 나오고 있지만, 이번 특히나 이 차 과제 글로벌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업 뉴멘타 관련해서 또 고려대학교 산학협력단과 함께 협력을 통해 진행할 예정입니다. 총 연구개발비만 하더라도 육십사억이 넘거든요. 이 중에 정부지원금이 육십억이 투약이 투입이 됩니다. 정확히 육십사억 사천만 원이니까요. 자, 뉴로모피 반도체는 결국에 여러분 어떤 거냐? 에이지아이를 위한 바로 핵심 기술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기존의 반도체와 또 에이아이 기술의 한계를 극복하면서 인간처럼 사고하고 학습할 수 있는 효율적이고 혁신적인 시스템 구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해당 반도체의 개발이 완료가 되면 인간 두뇌 신경망의 구조와 기능을 모방을 해서 자, 기존의 에이아이 기술의 에너지 효율성과 또 연산 능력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요, 다시 한번 이런 분위기 타게 되면요, 주가는 훨씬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확실히 여러분 이제 재료도 그렇지만 매집해 놓고요, 기사 뜨면 날아가는 거죠.
특히 좀 최근에 장은요, 선을 선반영 잘하는 국장이다 보니까 빠르면 다음 주, 그쵸? 다시 한번 국가가 밀어주는 사업으로 부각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으로 미래에 또 에이아이 산업의 바탕인 핵심 기술 통신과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라는 거, 이 두 가지 모두 현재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한국의 팹리스 회사 자람테크놀로지가 이제 다시 한번 국제과제 개발 중인 세계 최고 능력의 에이아이 반도체까지 선보인다면요. 음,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다시 한번 정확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앞으로 어떤 이슈가 또 나와줄 것인지 기대가 되는데요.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지금 좀 불안할 수가 있겠죠? 네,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자, 흐름상 여러분 이미 바닥을 다지기 때문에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특히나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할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까지 동시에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수급이 올릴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오늘 상승 이후로도 추세를 잡고 더 위를 향해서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 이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자람테크놀로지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문자로 자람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자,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여러분 모두가 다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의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돈이 되는 뉴스 십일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와 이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만큼 여러분 이번만큼은 진짜로 대단하고 엄청난 종목이기 때문이에요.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 수익 냅니다. 자, 현재 지금 마이너스 계좌에 있는 분들 해당이 되고요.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고 하시는 분들, 당장에 더 이상의 일확천금보다는 자, 손절 없이요 수익을 한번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이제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모두 다 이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뭐한다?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놓치면요 후회하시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이 종목 특히 저가 매력 핵심주, 그러니까 저점에서부터 다지면서 올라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확실한 재료하고 이슈가 즐비한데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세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미 십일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이미 포착이 됐고 현재 대시세가 분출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근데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 여러가지 테마 중에서 이 방산, 그리고 바이오, 조선, 특히 가장 핫한 이 트럼프와도 관련주로 엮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십일월 달에 급등 테마주로 지금 엮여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종목이요, 이 바닥에서부터, 자, 이 바닥에서부터 충분히 다지고 나서 한번 저점을 찍고 크게 분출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지금 또 세력 매집 구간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 추세를 잡고 크게 상승한다는 건데 이미 바닥에서부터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래서 현재 이렇게 세력 매집하고 있는 구간이 항상 나오기 때문이죠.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결국 뭐가 나오는 거예요? 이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태성이잖아요. 제이의 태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저점 찍고 난 이후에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잖아요. 계속적으로 뭐하면서 상승하면서 진짜 좀 빠르게 올라가면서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고점에서 이미 수익을 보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태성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주는요, 유보율이 사천 퍼센트입니다. 그럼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요, 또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한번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아, 세력들이 가만 안 있죠, 여러분. 그래서 이미 바닥에서부터 세력들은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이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이 곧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자본금과 자본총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올 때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또 더군다나 품절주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상증자 공시를 발표를 한다, 뭐 인, 지금 인수합병을 한다 라고 이런 기사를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왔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겁니다. 자, 모든 게 타이밍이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특히 십일월 달, 자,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주도 테마고요. 방산과 바이오, 조선, 대선 관련주까지도 엮여 있다. 자, 이 종목보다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 영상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요, 결국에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과 관련된 인증샷을 감사하게 보내주고 계시는 거예요. 저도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보람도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도 올해 십일월 달 충분히 주인공 될 수 있습니다. 아, 지금도 늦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나도 아, 십일월 달엔 좀 수익을 좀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특히나 이 쭝교수와 함께하는 카톡방과 좀 텔레그램방 참여하시면 되는 겁니다. 망설이지 마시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요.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입니다. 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자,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되는 건데, 번호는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자, 이 번호로 보내시면 되는데, 특히 텔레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거기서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다라는 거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또 텔레그램뿐만 아니라 지금 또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빠르게 좀 입장하셔서 좋은 결과들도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끝으로 여러분과 이제 가을날 예, 따뜻한 커피 한잔 하시라고 제가 또 쭝교수의 풍성한 가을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요. 많은 분들 좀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 기간이 십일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 이번 달까지죠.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구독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문자 주신 분들한테 무료 추천 종목 단톡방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또 추첨을 통해서 제가 열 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빠르게 나는 급등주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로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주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여러분 이거 물어보시더라고요. 무료입니다. 유료 아니에요. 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올 한 해 이런 모두가 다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또 이후에 꾸준하게 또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